내 이름은 마키시. 일 층은 찻집, 이 층은 하숙집으로 운영 중인 이 레르바의 거주민이다. 나야 뭐 딱히 자기소개할 거리가 없으니 바로 이곳의 거주민들을 소개하겠다.
여 마키시, 좋은 아침이군. 젊은 사람이 일찍 일어나고 보기 좋구만.
데스나이트, 언데드 기사.
이미 해가 중천이지만 그냥 넘어가자.
응?
스네이크버스터!
응?
데스나이트 캐논 체인 콤보! 무슨 짓이냐! 난데없이 궁극기라니 쿨 타임이 남아도냐!
뭔 소리래요?
내가 어제 냉장고에 꼭꼭 아껴뒀던 도넛 데나 아저씨가 먹어버렸지!
어? 도넛?
악인에게 일체의 저항도 하지 못한 채 일체의 도움도 받지 못하고 포식당한 도넛! 그 도넛의 원한 내가 갚아주겠어!
네리스, 레르바의 막내, 말괄량이 소녀.
아, 네가 먹는다고 달라지는 것도 없잖여. 내가 먹지도 않았지만.
<laughs> 시치미를 떼시겠다 이건가? 아, 원래 만화 같은 곳에선 이런 옷 속에서 뭐 막 잘 꺼내더만. 이것이 현장에 남겨져 있던 움직일 수 없는 증거!
어디서 뭘 많이 봐서 어려운 말을 쓰는구나.
바로 아저씨가 즐겨하던 게임!
그, 그건 확실히 내가 하고 있는 게임. 하지만 그게 내 것이라는 증거는 없다! 아니 그러니까 난 범인이 아니라고!
<laughs> 이걸 보고 말씀해보시지. 이 씨디에 매직으로 쓰인 이름! 씨디에까지 이름을 적다니 뭐 이리 꼼꼼하대?
그, 그건 확실히 내 씨디인데 저게 어째서... 그거 내가 저번에 너 빌려준 거잖아!
아, 돌려줄게 아저씨. 별로 재미도 없더만 그거. 이벤트 영상만 무지 길고 말이야.
뭐, 뭐시라! 재미가 없다니! 이 게임의 예술성을 몰라보는구나! 이 게임은 말이지, 정성스럽게 만들어진 시네마틱과 내 말 들어!
아저씨가 범인이 아니라면 대체 누가?
네리스, 네 룸메이트는 너네 방에 가장 들락거릴 수 있는 녀석이잖아. 너 제외하고.
천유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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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걔는 그럴 위인은 못 돼. 음...
맛있다, 도넛. 음. 왜?
천유, full name, 천상천하 유아독존, 네리스의 단짝이자 룸메이트, 도깨비.
싸우자.
헐레미? <laughs> 재밌구나. 갑자기 그러는 이유는 전혀 모르겠다만. 오랜만이네. 이렇게 진지한 기분으로 너와 붙어보는 건!
저기, 얘들아. 마침 내가 요리 연습 삼아 도넛을 좀 만들어봤는데 한번 먹어보지 않을래? 데나 씨랑 마키시 씨도.
기레, 전직 악역 프로레슬러.
종말이 도래할.
의기투합.
저기...
<laughs>
혼자 남았구나.
레베티아, 집주인.
보아하니 또 건물 여러 곳 작살난 모양이군.
너무 그러지 말라고. 한창 혈기 넘칠 나이인데. 세일하길래 몽땅 사왔다. 젊을 때는 다 사고도 치고 그러면서 크는 거지. 마왕 하데스씨, 전직 마왕, 현재 무직.
집수리비 너님이 내실래요?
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고 일찍 버릇을 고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메텔, full name, 아르테미스 기어 시리즈 프로토타입 메탈 안드로이드 마크투 텔레세이버 루미네스, 인조인간.
훗, 역시 모닝커피는 커피 우유지.
저기 루이 씨.
응?
태양빛 다 쬐고 있는데.
루이B통, 흡혈귀.
나 또한 모닝커피의 매력에 매료된 한 명의 희생자일 뿐.
방세는 좀 내고 소멸해라.
레르바는 대충 이런 사람들이 사는 하숙집입니다. 그리고 이건
이걸 먹고 앉아있다니 보통 제정신이 아니로구나.
이런 하숙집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들이다. 참고로 나는 평범한 일반인이다.
소마, 소드마스터. 시작합니다.